안녕하세요. 방구석티비 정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십일월 일일 날 주간브리핑 방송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조만간 인천 지역 같은 경우도 이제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어서 오늘 그 내용에 관련해 가지고 관련된 효과와 그리고 또 그거에 맞춰 가지고 세팅을 하지 않으면 또 기회가 왔을 때 많은 분들이 또 이 기회를 잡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저희 방구석티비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제 영종 하늘 일 초와 하늘 사 초가 이제 중투심을 통과를 했습니다. 일단은 이 하늘 일 초 같은 경우는 입지가 어디냐면은 운서동의 에스케이뷰 일 차 단지 옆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 하늘 사 초를 비롯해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늘 일 초 같은 경우는 이제 특급 학급 포함을 해서 사십이 학급 규모의 이제 학생 천여 명이 수용할 수 있는 규모로 이제 지어질 예정이고요. 하늘 사 초 같은 경우는 중산동 특수학급 포함해서 사십팔 학급 규모의 이제 학생이 천이백여 명이 이제 수용할 수 있는 규모로 이제 지어질 예정입니다. 지금 대부분의 초등학교가 임시로 이제 가건물을 지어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열악한 환경에서 교육을 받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역 단체나 이제 지역구 의원들이 이제 많이 노력을 해서 그나마 일단 하늘초와 하늘사초가 일단은 진행이 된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 달 정도에 이제 개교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이라도 통과가 돼서 이제 에스케이뷰 일 차 분들은 지금 운서초등학교로 지금 보내고 있을 건데 어, 굉장히 많이 불편하실 거예요. 사 년이 안 되는 기간 내에 이제 하늘 일 초등학교가 어, 개교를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죠. 자, 다음은 얼마 전 이십칠 일 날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 주재의 이제 민생안정대책이라고 해서 이제 급하게 나온 대책들이 좀 몇 가지 있었어요. 하지만 이게, 어, 저희 영종도 지역에서는 이게 알맹이가 사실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서울 지역이나 수도권 상급지 같은 경우는 이제 십오억 초과 주택에 관련해 가지고 이제 대출이 좀 제한되어 있었던 부분들이 이 족쇄가 풀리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어, 좀 기대를 하고 계신데, 영종도는 사실상 지금 십오억이 초과하는 아파트 자체가 뭐 영종자이의 펜트하우스나 한라비발디의 뭐 펜트하우스 정도에 근접하지 않으면 십오억 가까이 되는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영종도에는 현재까지는 없기 때문에, 어, 저희하고는 너무 먼 이야기죠. 송도 같은 경우도 미분양이 나는 과정에서 가장 이제 핵심적인 부분이 뭐였냐면 중도금 자체가 이제 구억 원을 초과하게 되는 이제 분양 물량에 대해서 중도금이 제한돼 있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이제는 십이억까지, 어, 중도금이 허용이 되면서 서울이나 이제 수도권의 분양 물량들은 이제 대부분 분양가가 높잖아요, 되게.
그래서 미분양도 최근에 많이 발생하고 있기는 한데, 일단 이 중도금 대출이 구억에서 십이억까지 올라갔고 십억 초과의 주담대 대출이 막혔던 부분이 이제 족쇄가 좀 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은 청약 당첨자, 기존 주택을 처분 조건을 걸고 이제 분양을 받으셨던 분들이 많아요. 그 당시 때는 분양시장 자체가 굉장히 과열되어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처분 조건을 걸고 진행을 했던 분들이 많은데, 자, 보시면은 시월 이십칠일 기준 어, 처분 기한이 도래하지 않은 기존의 의무자에게도 소급 적용을 시키겠다. 이 부분입니다. 자, 보면 현행에는 어떤 부분이 있었냐면 투기과열지구 등에서 기존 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에 당첨된 일 주택자는 입주 가능일로 육 개월 내 기존 주택을, 기존 주택을 처분할 필요가 있었는데, 자, 개선된 부분을 보면은요, 처분 기한을 아예 없앤 건 아니고 이제 육 개월에서 이 년으로 대폭 이제 연장을 해주겠다. 이 부분인데, 규제 지역이 해제가 되면은 이마저도 없게 되는 거죠. 하지만 기존에 이제 규제 지역 내에 있을 때 청약에 이제 처분 조건부를 걸고 당첨되신 분들은 그나마 이제 입주 가능일로부터 육 개월에서 이 년으로 연장됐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급하게 어, 집을 매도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부분들, 이 부분은 이제 공통사항이기 때문에 이제 기억해 두셨다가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중도금 대출 보증 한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양가 구억 이하 주택에만 적용을 했었는데 이게 십이억 이하로 이제 확대된다라는 부분들, 안심 전환 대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따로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한번 어, 다뤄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이제 기본적인 뼈대는 이렇게 진행이 됐었다. 자, 지금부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해지는 건데, 이제 규제 지역을 추가로 해제하겠다고 이제 그 대책에 나왔었는데, 이게 십일월 중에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십이월 달에 주거정책심의위원회라는 게 이제 열리는데, 이거를 십일월로 앞당겨 가지고 어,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한 거예요. 미리 이제 어, 언지를 주는 거죠. 그리고 시장 반응을 한번 본 상태에서 이제 규제 지역을 어디를 해제할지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해서 규제를 해제하겠다, 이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리 대책을 시장에 던지게 되는 거죠. 자, 발빠르게 이제 집값 급락이 있었던 이제 인천 지역 여덟 개 지자체, 어, 조정 대상 지역 해제 요구를 하고 나섰습니다. 지난번에 정부의 이제 이 차 규제 지역 조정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천 지역에서는 이제 투기과열 지구만 조정 대상 지역으로 변경된 구가 있었죠. 인천에서는 이제 연수구하고 남동구, 서구 요렇게 해가지고 세 개 구가 원래는, 어, 투기과열 지구에서 조정 대상 지역으로 변경이 됐어요. 그리고 세종 지역이 투기과열 지구에서 조정 대상 지역으로 변경이 됐죠. 그리고 경기권 외곽과 지방은 대부분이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 해제가 된 상황입니다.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 대부분의 지역이 이제 조정 대상 해제가 가능성이 지금 물망에 오르고 있어요. 세종시하고 인천 같은 경우는 해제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 인천 지역 중에서도 해제 요건은 충분히 다 갖추고 있어요. 뭐 물론 연수구와 서구 같은 경우도 해제할 요건들은 다 갖추고는 있지만 그래도 어, 단기간에 많이 상승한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같이 포함해서 인천 여덟 개 구 전체를 다 조정대상 지역 해제로 진행을 할지, 아니면 서구와 연수구를 제외한 나머지 인천 지역을 이제 조정대상 해제를 할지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일단 십일월 초에 발표를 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해외 출장을 진행을 하기 이전에 나올지 이후에 나올지는 아직 몰라요. 어, 십일월 중순이 가기 전에 아무래도 대-, 이제 조정대상 해제 지역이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자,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가 되면은 어떤 효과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어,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자, 보-, 첫 번째 보시면요. 등기부의 전입 의무가 해제가 됩니다. 그리고 일시적 이 주택 처분 기한이 뭐 조정대상 지역은 일 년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예전에는 삼 년이었잖아요. 그렇게 다시 삼 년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중도금 대출이, 어, 현재 현행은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 적용이기 때문에 중도금도 이제 오십 퍼센트까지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분양 받아보신 분들은 중도금이 이제 오 차 때까지는 중도금 대출로 진행하고 육 차 때가 이제 잔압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육십 퍼센트가 다 중도금 대출이 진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거고, 일 회 잔압이 없어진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이 세대당 두 건까지 가능해요. 조정 대상 지역은 한 건까지밖에 중도금 대출 발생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두 건까지가 풀리는 부분 잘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일 때는 엘티브이가 오십 퍼센트거든요. 오십 퍼센트에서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 해제가 되게 되면, 어, 엘티브이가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이제 완화가 됩니다. 디티아이 같은 경우는 뭐 큰 의미는 없지만 육십 퍼센트까지 이제 적용이 되고, 하지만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는 거와 같이 디에스알이 이제 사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소득 대비 이제 대출이 나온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보시면은요, 분양권 전매가 이제 해제가 됩니다. 하지만 이제 웬만한 지역들은 육 개월, 그리고 영종 지역 같은 경우는 공공택지였기 때문에 전매가, 어, 조정대상 지역 전에도 저희가 전매 기간이 일 년이었어요. 어, 일 년 정도만 적용이 돼도 지금 생각해 보면은, 어, 그때가 굉장히 좋은 시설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이 부분이 풀린다라는 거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어, 청약 넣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청약 이제 대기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일 순위 조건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요. 이제 청약 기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청약 일 순위 조건이 이제 세대원까지, 일반 청약 같은 경우 일 순위도 세대주여야 되는 것들이 있죠. 근데 이제 세대원까지 가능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풀리게 되면. 그리고 청약 재당첨 제한이 없어요. 지금 현재는 규제 지역 내에서는요, 재당첨 제한 기간이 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청약 통장을 쓰고 당첨됐는데, 어, 내가 이걸 포기했어. 그러면은 십 년 동안 청약을 쓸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근데 그 부분이 없어진다. 그러니까 조정대상 지역 이후에 이제 분양을 받으시는 분들은 이 당첨 제한이 없다는 거, 어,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죠. 자, 여섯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금 조달 계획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 제출 의무가 해제가 되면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처럼 우리가 이제 매매 거래를 진행을 하게 되면 부동산 같은 데에서 이제 자금 조달 계획서를 써가지고 실거래 신고를 하게 돼 있어요. 근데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증빙서류까지 제출을 했어야 되는데 저희 영종지역은 조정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자금 조달 계획서만 제출을 하면 됐던 부분인데 또 이게 또 번거로운 일이 없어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일곱 번째 같은 경우는 잔금 대출 시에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일 주택자 같은 경우 처분 조건을 걸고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뭐 분양도 마찬가지였죠. 이게 이제 없어지는 거죠. 이제 처분 조건부가 없어지게 된다. 그리고 기존의 처분 서약은 유효는 하지만 잔금 후에 이 년으로 바뀌었죠. 전 페이지에서 제가 바-, 어, 설명드린 부분이 이제 육 개월에서 이 년으로 바뀌었다. 기존 분들은. 근데 새롭게 취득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떻게 된다? 없어진다. 처분 조건은 없어요. 일 주택자분들이 하나의 주택을 더 취득을 하시더라도 이 처분 조건을 걸지 않고, 어, 주택을 청약하시거나 아니면 매수하시거나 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여덟 번째 보시면은 이제 취득록세가 굉장히 어, 알게 모르게 시장 내에서는 발목을 잡았습니다. 세금에서 경비 처리가 되기 때문에 뭐 그거 좀 초반에 경비가 좀 들더라도 나중에 세금에서 감면받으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뭐 이 주택자가 넘어가는 분들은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이 십이 퍼센트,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라는 게 취득 당시에 이제 나중에 비과세 받으면 그건 날아가는 돈이거든요. 취득록세는. 이게 세금을 낼 때나 어, 경비 처리가 돼가지고 어느 정도 세이브가 되지만 비과세 받는 분들은 그냥 날아가는 돈입니다. 그래서 이 취득록세를 십이 퍼센트씩 내가면서 지금 같은 시기에 주택을 매수하는 다주택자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중과가 해제된다는 거. 근데 이제 완전히 해제가 되는 게 아니라 삼 주택자부터는 또, 어, 중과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삼 주택은 팔 퍼센트, 사 주택은 십이 퍼센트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주택까지는 취득세 중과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어, 이제 막 이제 내 집 마련을 하시려는 분들, 그러면 일시적 이 주택까지 갈 때 이 취득세가 발목을 잡는 부분은 없다라는 거예요. 뭐 기존에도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양도소득세 중과가 해제가 됩니다. 이제 이 부분도, 어, 세금으로 다 가져갔죠. 뭐 거진 이게 최고세율이 칠십사 퍼센트까지 나오는 정도니까 지금 현재 양도세 중과 유예가 내년 오월까지 진행을 하고는 있지만 양도 차익이 크신 다주택자분들은 이거 세금을 내가면서 그리고 중과세를 맞아가면서 주택을 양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양도세 중과가 이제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비규제 지역에서는. 자, 그리고 아홉 번째는요, 거주 없이 이제 보유 이 년만 하면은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을 갖추게 됩니다. 규제 지역 내에서는요, 거주 요건이 이 년 붙었었어요. 이제 그 부분이 이제 거주 요건이 없어지게 된다. 그러니까 보유만 하고 내가 주택을 매수를 하고 세를 이제 맞춘 다음에 이 년 후에 내가 거, 그 집에서 살지 않아도 비과세 요건, 일 주택자 비과세 요건을 갖추고 있다면 양도하셨을 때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는다. 차익이 발생했어도. 부동산에는 아파트 말고도 투자할 종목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분산 투자를 할 줄 알아야 되고요. 다주택자가 이제 될 수 있게끔 했던 제도들이 있어요. 그게 등록임대주택이었어요. 근데 그 부분이 이제 아파트 부분은 폐지가 됐기 때문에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제도를 잘 활용을 해가지고 어, 세금을 한 푼 내지 않고도 계속 갈아타기를 시도할 수가 있고요. 전략을 잘 짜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일단 이 조정 대상 지역이 해제가 되었을 때 우리가 요런 요런 부분들이 이제 적용이 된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요번에 십일월 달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저희 영종 지역은 무조건, 어, 조정 대상 지역이 해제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어, 당연한 거죠. 자, 다음은 영종국제도시 아파트 매물과 그리고 거래량 우리가 매주 체크하는 부분들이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중산동, 운남동, 운서동에 영종도는 아파트가 있어요. 십일월 일일자 기준으로 총 매매가 천백육십오 개, 전세가 팔백십 건, 그리고 월세 같은 경우가 오백사십이 건, 이렇게 이제 등록이 되어 있다. 어, 매물이 굉장히 줄지가 않아요. 저희가 시장에서 거래를 계속 해드리는데 매물이 계속 나와. 역전세가 났을 때 보통 이제 임대인 같은 경우는 임차인을 최대한, 어, 확보를 해야 돼. 다른 세입자를 구해가지고 똑같은 시세, 지금 현재 시세에 맞춘다는 것도 굉장히 모험인 거예요. 왜냐하면 전세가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세입자를 최대한, 어, 재계약을 이끌어내서 세입자가 이 년을 더 살아주는 게 임대인 입장에서 지금 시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웬만하면 조건을 다 맞춰줍니다, 임대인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세입자분들도 이사 비용이나 뭐 입주 청소 비용이나 그리고 아이들 학군 뭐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웬만하면은, 어, 기존 살던 주택에서 그냥 계속 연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수요가 돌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신규 입주 아파트들은 대부분 물량이 좀 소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 상황이지만 기존의 아파트에서는 계속 신축으로 이동되거나 아니면 재연장을 하거나 그렇게 해서 시장의 수요가 많이 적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입주 물량 같은 경우도 어, 한몫을 했죠. 지금 계속해서 호반 서밋 이 차와 화성파크드림 이 차, 그리고 이제 동원 로얄두크도 입주를 시작을 하고요. 어, 내년에 이제 삼월에 입주를 하게 될 이편한 세상 센텀 베뉴가 이제 활용 정점이 될 거예요. 왜냐면 제 생각에는 이제 센텀 베뉴에서 전세 물량이나 매매 물량, 매매 물량은 당연히 많지 않, 않을 거고요. 실입주 비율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 어, 실입주분들이 많이 분양을 했고, 그리고 현재 영종하늘도시에서 거주하고 있는 임차 수요분들이 센텀 베뉴에 많이 넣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여기서 살고 있던, 그리고 이제 천사백구 세대니까 여기 영종하늘도시에서 오백 세대만 센텀 베뉴로 이동을 한다고 하고, 나머지 구백구 세대가 이제 외부에서 들어오는 수요라고 한다면 여기는 공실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아무래도 그때에 가장 낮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이후에는 또 입주 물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타이밍을 늦게 잡거나 아니면 초반에 끝내버리든가, 아예 전세가를 낮춰서 빨리 입주를 끝내버리든가, 아니면은 잔금치고 그냥 끌어버리는 방법을, 어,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그 뒤에는 또 입주 물량이 없습니다. 또 이천이십사 년도에 오천 세대가 입주를 하기는 하지만 좀 육천 세대 조금 안 돼요. 하지만 그래도 텀이 좀 있습니다. 일단 그 안에 전세가가 어느 정도는 하방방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초반에 확 빼버리든가 아니면은 잔금 쳐놓고 끌고 가셔야 됩니다. 일단 구월 달에 마감이 됐어요. 구월 달에 거래량이 스무 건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시월 같은 경우는 지금 일 일자 아직 뭐 한 달이, 한 달이 집계일자가 남았지만 열여섯 건이 등록이 됐어요. 아무래도 스무 건은 넘어가겠죠? 자, 분양시장도 이제 알아볼게요. 이제 민간 분양과 공공 분양이 둘 다 이제 미달이 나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게 미달 개수가 너무 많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미달 상태인 거고요. 무순위까지 진행을 해야 됩니다. 무순위까지 진행했는데도 남는 물량이 있다. 그거는 이제 미분양이 되는 겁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저희도 이제 미달이라고 얘기를 해요. 다섯 개 단지에서 지금 천육백십사 가구가 미달된 상태입니다. 지금 그 다음에 이제 더 센텀이 이제 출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정대상지역 해제 기대감이 굉장히 큰 상태에서, 어, 디오션도 어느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어, 청약이 들어왔기 때문에 더 센텀도 지금 이 기회에 빨리 밀어, 밀어내기 분양을 진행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삼백십일 세대예요. 그러니까 조정대상지역 풀리고 바로 더 센텀 같은 경우도 진행을 해버리면 타이밍적으로 좋다고 저는 봅니다. 오프닝 멘트에서도 이제 이 문구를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첫 번째부터 볼게요. 앞으로 정부에서요, 이제 부동산 경기 부양을 위해서 이제 정책 카드를 어, 계속해서 꺼낼 겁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지금 나오는 부동산 경기 부양 정책들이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규제 지역은 당연히 다 해제가 될 것이고요. 그 규제 지역 외에 이 미분양 자체가 지금 사만 호 가구가 미분양으로 집계가 되고 있다고 봐요. 근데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오만 호 이상 기록될 가능성이 무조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미분양이 굉장히 많이 쌓이게 되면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이제 부동산 피에프 우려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해드렸었는데 이 정부에서 이거에 대해서, 어, 부동산 경기를 부양하기 위한 정책들을 굉장히 많이 쏟아낼 겁니다. 우리가 이런 타이밍에, 어, 전략적으로 잘 짜가지고, 어, 타이밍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번 첫 번째로 잡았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미분양과, 어, 신규 공급 물량이 같이 이제 진행을 하고 있죠. 기존 아파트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해서 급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신규 공급의 이제 미분양 물량들과 기존 아파트의 급매가 이제 계속해서 혼재돼서 나올 거고, 많은 분들이 이제 고민을 하는 시기가 와요. 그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다. 그런데 일정 수준 이하로 가격이 떨어졌다면요, 더 망설이지 말고 잡아버려야 됩니다. 서울 같은 경우나 이제 상급지들은 레인지 자체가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몇 억씩 떨어지는 거지, 지금 현재 영종도 아파트 국민평형대에서 사억, 그러니까 준신축 기준으로 사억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은 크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혹시라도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가격이 맞춰져 있다면은 더 기다려봐야 가격은 그렇게 큰 폭으로 차이가 나진 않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정부에서 부양정책들이 나올 거고, 그리고 미분양이 나면은 건설사나 이제 분양사들이 미분양 관련해 가지고 떨구기 위해서 많은 부분들을 이제 혜택을 어, 시장에 내놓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규제 지역이 해제가 되고, 그리고 어, 미분양 물량에서 이제 각종 혜택들이 나오고, 정부에서는 이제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서 완화 정책을 굉장히 많이 꺼낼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집을 사기 위해서 대기하셨던 수요분들은 규제 지역이 해제됐다고 해서 바로 이제 매수하는 타이밍이 아니라 완화 정책까지 딱 보고서 그때 결정을 해도 늦지가 않을 것 같다. 내년에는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많이 어려울 거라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일단은 타이밍, 매수 타이밍 같은 경우도 그런 시장에서 잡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또 흘러갈 가능성이 커요. 어떤 거냐면은 가격이 어느 정도 떨어졌어. 떨어졌는데 이게 더 떨어질 것 같은 거죠. 근데 어 제가 봤을 때는 현재 부동산 기조로 봤을 때 많은 분들이 뭐 하락장이 삼 년 간다, 오 년 간다 이렇게 많이 어 전문가분들이 많이 말을 하시는데, 그거는 과거에 대한 어 데이터를 대입해 봤을 때 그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최근에 이제 부동산 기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빨라요. 지금 상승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을 할지 몰랐던 거고요. 그리고 하락했을 때도 이렇게 빨리 내려올 거라고 누구도 상상을 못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의 어떤 부동산 시장은요, 이 메커니즘 자체가 굉장히 스피드하다라는 게 느껴져요. 이 하락장도 제가 계속 언급하고 있지만 오래 가지는 않을 거다. 특히 영종에서는 중저가 아파트들이 우리가 뭐 그렇다고 막 매매가가 막 삼억 이하로 떨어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가 떨어졌으면은 그때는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각종 혜택들이 적용이 될 때, 그리고 규제 지역이 아닐 때, 정부 입장에서도 이제 미분양이 굉장히 많이 쌓여가고 있으면 이거를 어느 정도 해소하기 위한 부분들과, 그리고 경기 부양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세수 문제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현재는 조금 눈치 보는 단계라면 이제 내년 시장이 돼서 어느 정도 하락이 본격화됐을 때 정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이 완화 정책을 쓸 그, 그 카드들을 꺼낼 가능성이 굉장히 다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년에 꼭 어, 내 집 마련을 하려는 수요분들은 타이밍을 잘 잡으셔가지고 내년에 꼭 내 집 마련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유, 뭐 어디 갔는데 뭐 몇 년을 더 떨어진다고 하니까 나는 한 삼 년 정도 기다렸다가 살래요. 그런 분들은 또 이 타이밍에서도, <laughs> 이 타이밍에서도 또 놓치게 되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정부에서 이 미분양들을 소화하기 위한, 그리고 부동산 경기를 부양하기 위한 완화 정책을 많이 쏟아낼 때 그때가 타이밍이다. 그때 영종도의 아파트 급매를 꼭 잡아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또 좋은 소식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